세상 공짜 없다지만 매번 얘기가 다르지. 결국 회수하면 다 공짜야. 오히려 돈이 벌린다고. 200도 없는 거지 새끼면 햇살론이라도 땡기라고. 괜히 생각할 필요 전혀 없어. 다시 팔면 되니까. 200만 지르면, 200만 지르면 뺏어 잘 나와, 조각 잘 나와. 200만 지르면 너도 살먹하고 싶잖아. 편하게 돈 벌고 싶잖아. 어서 일어서 꿈이 이뤄져. 200만 지르면. 메이플에 딱히 컨텐츠는 없지만 나름 나와 있는 모습은 많지. 하는 장비는 대부분 쓰레기지만 결정석 파는 건 달달하지. 애매하면 네 차부터 맞춰. 회수는 못하지만 결정석 팔아서 회수하면 결국 본전이라고. 200더 지르면, 200더 지르면 옷을 잡혀 기가 쫙 깎여. 200더 지르면 넌 상상도 못할 거야. 걷는 소리 얼마나 떨리는지. 본전 정도는 금방 뽑힐 거야. 200만 더 지르면 상상도 욕먹는 직장인부터 폐지 줍는 노인네들까지 앉아서 편하게 돈 벌 수 있지. 눈을 TV에 유튜브까지. 200만 지르면, 200만 지르면 수입이 바뀌어, 생활이 바뀌어. 200만 지르면 이 좋은 돈벌이를 버리고 리부트 하는 놈들은 멍청이지. 무조건 본섭에서 시작해. 시간만 버리기 싫으면 200 넣고 들어가서 300 먹고 나오자. 메이플 세상 최고의 꾸업이야. 200만 지르면.